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.
수제버거 맛집 있잖아.
이게, 이게 새우래?
새우버거.
이거는 뭐지?
셔터버거.
셔터버거.
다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 뭐 먹을래?
Salty 뭐 많이 이게 salty가 많이 짜 짜나요?
어, 많이 짜진 않고 뒤에. 오, 삼각형이네.
찍고 싶은데.
저기 반대편도 구경하러 갈래? 반대편에
사람 있어서? 뭔가 사람 너무 없고 그럼 별로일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.
맛있겠다.
응.
오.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와, 치즈 장난 아닌데?
응.
어, 잠시만. 사각거렸는데. 나 사각거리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.
저도?
나 사각거리는 거 싫어하는데. 짱구니?
아이. 쟤 이것 봐. 어. 나도 물 거니? 어머.
하나, 둘, 셋. 짠.
와우.
너무 맛있겠다.
냄새가 달라, 냄새가.
요거.
이건 뭐라고요? 해물 오코노미야끼. 다시요. <laughs> 다시 말해주세요. 해물 오코노미야끼. 네.
문을 열었습니다.
오! 조금만 더 해야겠다.
응. 연유를 이렇게 딱 뿌리가 먹어보자.
연유 뿌려 먹을까?
응.
초코시럽 말고. 최고 최고. 아 진짜 기계 냄새 난다.
일반 도로를 통과하는
어, 근데 후라이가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.
오, 그리고 그거 스타벅스.
스타벅스.
오. 짠.
맞아.
그리고 첫째 옮길 때도 첫째 냄새나.
네.
이거 이거 있어.